할머니, 할아버지 보러 오세요. 예. 오! 힘이 넘치는 강호! <laughs> 힘이 넘치는 강호! 힘이 넘치는 강호! 아! 힘이 넘치는 강호! 힘이 빠졌어. 에이, 에이, 에이. 이제 좀 빠졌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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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야! 잠잠해졌는가? 잠잠해졌나? 아, 아. 잠잠해진 것 같은데? 잠잠해진 것 같... 어? 어? 거칠게 숨을 쉬는데? 아, 거칠게. 괜찮아졌는가? 한번 갈까? 아, 아니었다. 아니었어. 아. 뭐. 아. 그가 무섭다. 그의 움직임이, 그의 움직임이 무섭다. 아, 갑자기 손, 갑자기, 갑자기 체력을 회복하는.
동그리 아저씨.
아, 아. 땀난 거 봐. 뭘 또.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좀만 참으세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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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왜 이러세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저 돈 없어요. 아저씨. 엄청 무서워. 폭주기관차야. 갑자기 어디서 이런 체력이 나왔지? 다 끝나갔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그게 아니었어. 야.
이제 우호가 친구를 만났어요. 야, 너 반갑다. 야, 야, 반갑다. 너 오랜만에 봤다. 야, 아, 반가워, 친구야. 야, 주먹으로 대화하자고, 우리. 야, 오랜만이야, 오랜만. 야, 잘 지냈어? 야, 나 이렇게 컸는데, 야, 너도 이마박이 좀 커졌구나. 야, 나 머리 크기 상위 일 퍼센트래. 야, 너도? 야, 나도. 이야, 우리 즐거운 시간 보내자, 앞으로. 자주 봐. 어, 그래, 안녕. 뭐, 자고 일어나니 머리에 까끌까끌함을 느꼈다. 어, 해. 안녕하세요. 해.